경고. 이 영상은 레니가 소리 지르는 장면 돌고렌만 짜깁기 한 것입니다. 청각이 예민하시거나 소리 지르는 장면을 싫어하시는 분께서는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Warning. This clip is Lenny Lenny Lorny. Lenny de G. Yorobungu. Go go.
제발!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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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15성 찍었어. 이거 이벤트 때 17성 찍으시고요. 됐어. 야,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냐? 야, 그냥 써! 뭐야, 이거. 그냥 쓰세요. 광목 크리 힘 12. 오, 이탈인 줄. 아! 어떡해! 누가 지팡인가봐. 마다 꼈나봐. <laughs> 아, 어떡하냐? 뭐야? 인트 18%, 마력 12%. 떴다! 본주님 당연히 밑에겠죠? 후후! 비야 미안해. 여러분 미안. 팥죽 만들다 깜짝 놀. 팥죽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